선녀?
예.
선녀. 주음과 선녀. 오케이. 아까 여러분들이 적어준 질문을 몇 개 읽어보기. 괜찮아요. 제가 잘 들고 있겠습니다. 랜덤으로 뽑아야 재밌겠죠? 아무 말도 안 하니까 힘들어요? 대답하면 안 되는데. 묵언수행 하는 것 같죠? 묵언수행 재밌어요. 저도 집에 혼자 있으면 아무 말도 안 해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해소법이 있는가? 해소법, 스트레스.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은 웬만하면 그냥 이렇게 안에 이렇게 잘 쌓아두고 알아서 이렇게 분해되기를 기다리는데, 종종 이제 친구 녀석들과 아주 쓸데없는 수다를 떨면서 좀 해소를 한다고 할까요? 굉장히 영양가 없는 대화 좋아해요. 도움은 안 됐겠지만 명쾌한 답변이었죠? 1번이에요.
아, 이런 거 멈춰. <laughs> 나는 살면서 애교를 막 부리는 스타일이 아닌데, 근데 귀엽다고 해주는 거 좋아해요. <laughs> 귀여운 거 좋은 것 같아. 다음 앨범 진척도가 궁금합니다. 진척도 그리고 테이프로 앨범 할 테이프? 아, 테이프! 그 옛날에 그 약간 요 카세트 테이프 같은 거 이거 누가 했어요? 아, 테이프 알았어요. 연구해 볼게요. 아, 확답은 아니고 연구해 볼게요. <laughs> 앨범 진척도? 아, 근데 계속 작업 중에 있어. 한빈이가 개인적으로 제일 애정하는 곡은? 한 소절 불러주기. 발매곡, 미발매곡 포함. 아, 미발매곡 포함이라는 거 보니까 미발매곡 중에 하나를 불러주면 좀 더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미발매곡. 미발매곡 뭐가 있지? 동화였지 우리 연애는 어린아이처럼 순수했지. 근데 넌 어른이 됐고 세상에 적응을 했어. 그렇게 우린 멀어졌지. 맞죠? 감사해요. 미발매곡? 아직 기억도 안 난다. 뭘 했었는지, 내가 무슨 <laughs> 짓을 하고 다녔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 시절에. 뭐가 있지? 아까 뭐 얘기했었는데? 장미, 한 송이 붉은 장미. 그 노래도 기억이 안 나. 한 송이 붉은 장미, 한 송이 붉은 장미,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laughs> 미안해요. 너드. 근데 이건 알아야 될 게 제가 막 이렇게 너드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뭔지 알았죠? 저는 되게 좀 쿨하고요. 이런 느낌 아닌 것 같아요. 다시 저를 관찰해 봤을 때 좀 터프한 느낌? 아이디가 제일 생각날 때 <laughs> 유머러스하되 감동적일 것? <laughs> 욕심이 많네. 유머러스하되 감동적일 것? 아, 아이디가 제일 생각날 때? 저는 유머러스하진 않겠지만 이 뭔가 부담감을 느끼고 또는 이 뭐랄까 약간 적적함을 느낄 때나 아니면은 뭔가 나의 어떤 그 낮아진 자존감을 발견했을 때 뭔가 그런 너무 집중하지 말아요. 그렇게 막 진지한 얘기는 아니니까. 뭔가 그런 가끔씩 자괴감을 느낄 때, 뭔가 그럴 때 아이디가 좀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힘이 돼요. 힘이 느껴져. 아이디가 네. 그럴 때 아, 그렇지, 이거면 돼 하고 이렇게 회복을 시작하죠. 뭐 그런 느낌? 유머러스는 없었죠? 너무 많은 걸 바랬어. 오빠 Hey Mama 한 번 더 쳐주면 안 돼요? 혹시나 다음 대면이 또 있을지 좀. Hey Mama요? 아, 그거 까먹었는데? 알았어요. 아, 그거 나 진짜 얼마나 귀가 다 빨개졌었다고요 그때. Hey Mama? 알았어요. 아, 이거 뭐 웃지도 않아가지고 더 부끄러워. 약간 어디 <laughs> 약간 뭐야, 굉장히 그런 데 있죠. 약간 내가 있어선 안 될 곳 같은 곳에서 내 노래를 부르고 있는 느낌? 아, 알았어요. Hey Mama. 둘, 셋, 넷. 아, 노래라도 누가 틀어주면 안 돼요? 아무나? 핸드폰 있죠? 폰으로 노래라도 좀 틀어주세요.
딱 그 정도로
시작해요. 혹시 내가 부담을 줬다면은 그건 미안해요. 이 한마디를 수백 수천 번 연습했어 친구예요. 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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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대로 말하면 사심이 없다는 건 그건 거짓말이겠죠. 근데 부담 주기 싫어서 친구로 지내자는 속 보이는 말을 해요. 지금 번호를 묻는다면 실례.
그 다음에 뭐였지? 이거 이런 거였는데? 여기까지. 괜찮았어요? 고마워요. 아, 이거는 그때 잠깐 하고 다 까먹었어요. 머릿속에서 바로 지워졌어. 그때 Flame 하고 있었어요. 그 어려운 걸 하고 있는데 이게 머릿속으로 들어왔다? 이게 남아있을 자리가 없죠. 그 얼마나 어렵다고 이거. Flame.
아, Flame? 아, 약간 이렇게 입고 추면 좀 부끄러운데? Flame? Flame 노래 한 번만 틀어줄 수 있나요? 아, 막 열심히는 못 추고 열심히 추면 그거 여기 장기가 아파요. 진짜로.
걸까? 근데 지금
열심히는 못 춰요. 적당히 멋있어 보이게 출게요. 부끄러워.
Fan the flame 꺼지지 않는 불꽃의 탄생. I'm on my way. 나가지 자유롭고 고고하게. Trust my fate. Never gonna, never gonna break my fate. 부딪히고 부서져 살아있음을 느껴. 어차피 내게 주어진 이 life is game. Chitty bang, chitty bang bang. 누구나 원하지 money or fame. 근데 그건 중요하지 않아 나의 개인.
여기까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선택한 내 결정 끝에 하늘은 내려주겠지 purple rain. 난 이렇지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이거는 나중에 공연하면은 더 열심히 출게요. 여기서 추니까 너무 <laughs> 부끄러워. 원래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이야기하는 거 좀 부끄러워해요. 낯을 많이 가려서. 저 내향형이라서 이렇게 앞에서 막 이야기하는 거 좀 창피합니다. 아무쪼록 즐거웠고요. 집에 가서 손 깨끗이 씻고 마스크 계속 쓰고 있으면 답답하니까 재밌게 <laughs> 보냈다 가시길 바랄게요. 가셨기를. 김한빈 최고, 김한빈 최고, 아이디 최고. 다들 그거 해봤어요? 코스모스 응원법? 해봤어요? 어려워. 그거 기억 안 나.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거 원래 아이디어 더 훨씬 많았는데 이 정도로 약한 모습 보이다니 실망인걸? <laughs> 또 원래 재밌는 거 더 많이 하려고 그랬는데 좀 자제했어요. 기억이 안 나는데 좀 즉흥적으로 그 자리에서 한 거여가지고 그런 거 한 번도 안 만들어봐서 아무쪼록 저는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콘서트에서 재밌는 마음으로 <laughs> 그거 김한빈 짱 이거 꼭 큰 소리로 알겠죠? 이제 갈게요. <laughs> 집에 가서 나도 밥 먹어야 돼. 하트하라고요?
그래도 재밌었죠? 내가 아직 이렇게 이 원맨쇼 하는 게 아직 적응 중이어서 한 내년쯤이면 훨씬 더 유쾌하지 않을까 생각해봐요. 그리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 보고 이야기하는 거라 나도 좀 몸이 얼었어. 등에 땀나. 이제 잘 가요. 나 오늘 사과 주스 하나밖에 안 먹었어요. 뭐라고요? 사과 주스 하나로는 이 험난한 세상을 버틸 수 없어. 집에 가서 식사를 하긴 해야 돼요. 저녁 뭐 먹을 거냐고요? 고민 중에 있어요. 아무래도 저는 이 식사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 모든 것은 다 어쨌든 기본적인 베이스는 먹고 살기 위함이다. 그러면은 그 먹는 것에 대한 행복, 그거를 충분히 만족하며 살자. 그래서 항상 배달 음식 시킬 때 막 한 10분 이상 고민해요. 아, 정말로 오늘은 어떤 맛있는 걸 먹을까? 그래서 집에 가서 또 충분한 고민의 시간을 가져본 다음에 결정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다 식사하셨죠? 아, 다 안 먹었어요? <laughs> 나만 약간 밥 먹으려고 집에 가는 사람 같네. 이 시국 대면 기념 사진 찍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저 여기 잠깐 가도 되죠? 사진 찍기 좋아요. Good idea. 맞아. 오랜만에 해가지고 깜빡했었어. 항상 사진을 찍었었지. 좋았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조심해서 가요. 셀카요? <laughs> 노력해볼게요. 알았어요. 셀카. 감사합니다. 아, 갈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우리 응원법 시켜주면 안 되냐고요? 응원법 여기서는 안 되고 또 방역 수칙을 분명히 지켜야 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곳에서 가능한 빨리 만나요. 다음에 봐요. 안녕. 굿바이. 잘 가요.